네, 유진테크놀로지, 네, 유투바이오죠. 네, 유투바이오가 생각보다 많이 <laughs> 청약을 했는데, 네, 구독자분이 한 분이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지 아는 거냐고, 네, 백 퍼센트 동감하는 댓글이고요. 음, 코넥스 가격이나 뭐 기타 등등 상황을 봤을 때는, 네, 안 하는 게 맞죠. 사실상 사천사백 원인데, 네, 수수료도 있고 배정도 적고, 뭐 비례 한 주가 오백육십만, 오백만 원이 넘었었어요. 막판에 조금 더, 더 들어왔고요. 네, 팔천억이죠. 지난번 에스엘에스보다 한 세 배 정도 더 들어온 거죠. 금액상으로는. 뭐 시가총액이 오백억이 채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나 갈지 모른다는 그런 작은 희망으로 청약을 한 게 아닐까 싶은데, 어, 최근에 뭐 키움주택, 키움증권이라든지 영풍제지 때문에, 네, 세력들이 몸을 좀 사리겠죠. 뭐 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균등 한 계좌만 했고, 유진테크놀로지는 청약 건수 이십육만 오천 건 늘었죠. 아, 오타네요. 네, 이육오가 아니라 이구오입니다. 네, 이구오, 이십구만 오천 건이고, 네, 균등은 사십사 퍼센트 확률이고, 비례는 마지막에 천, 천삼백 정도 예상했는데 마지막에 좀 많이 들어왔어요. 네, 어, 한 이백 정도 더 올라갔고, 비례 경쟁이 한 삼천 정도 나왔죠. 한 주당 이천오백만 원, 일억 기준으로 비례는 네 주 정도 맞는 거고, 저 같은 경우에 이천 주만 청약했죠. 천오백 주는 좀 불안해서, 네, 이천 주 청약했는데 영 점 육육인데 배정이 될지 안 될지는 뭐 웬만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네, 어, 증거금은 삼조 삼천억 들어왔습니다. 어제 오조 이상 예상했고, 어, 아까 세 시에는 한 삼조 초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판에 좀 많이 들어왔어요. 네. 네, 유통 비율은 조금 높고, 네, 수요 예측은 구백십사. 네, 어, 유투바이오는 수요 예측이 그것도 이상하게 많이 나왔어요. 왜 이렇게 많이 나왔을까? 네, 집계를 좀 달리 했나요? 네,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. 음, 참고로 서울보증보험, 네, 철회 신고서가 나왔었네요. 어제 이십삼 일날. 네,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고요. 네, 다 보는 눈은 비슷한 거죠. 네, 안 좋아 보이는 거는 안 좋아 보이는 거고, 공적자금 상장을 위한, 아, 탈출을 위한 상장이고, 기업 가치도 기존에 상장된 비슷한 종목보다 좀 높, 높게 높지 않나, 네, 싶었는데 역시나 철회를 하네요. 네, 오늘도 청약하느라고 고생하셨고요. <laughs> 재미없는, 네, 공모주는 까는 재미죠. 네, 유진테크놀로지 다들 잘 배정이 되기를 사십사 퍼센트니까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